안녕하세요. 전국 188개 매장과 68만 명이 활동하고 있는 커뮤니티 카페 옆커폰 성지의 오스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젊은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스마트폰, 바로 애플의 아이폰 역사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처음 등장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아이폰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켰는지 모바일 기술의 한 획을 그은 애플 아이폰 역사를 함께 파헤쳐볼 예정인데요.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워치, 맥북 에어 등등 이제는 애플이 만들어 놓은 생태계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도 없는 상황까지 돼버렸네요. 아무튼 이토록 사람들이 애플, 아이폰에 열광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혁신을 이끌었던 그 시절, 스마트폰의 시작, 아이폰의 역사를 지금 만나보러 떠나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옆, come on! 스마트폰을 쓰기 전까지는 핸드폰과 mp3를 각각 챙겨 다니면서 핸드폰으로는 전화와 문자를, mp3로는 음악을 따로따로 들어야 했는데요. 음원 사이트에서 음원을 다운받아서 mp3에 넣어 다니던 시절 있었죠. 기억나세요? 애플은 스마트폰인 아이폰 출시 이전 아이팟이라는 mp3 모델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스마트폰 이전에 아이팟으로 간편한 인터페이스와 휠을 돌려서 조작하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새로운 mp3 플레이어의 혁신을 이끌었었죠. 이 제품은 애플을 성공의 궤도로 끌어올렸고 아이폰 개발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애플이 최초로 선보인 아이폰은 2007년에 탄생했어요. 이 기기는 단순히 통화와 문자 기능을 넘어서 인터넷과 멀티미디어 그리고 수많은 애플리케이션을 하나의 장치로 통합했죠. 아이폰은 사용자에게 전례 없는 경험을 제공하며 스마트폰 시장에 혁신의 바람을 일으켰어요. 아이폰 1세대는 3.5인치의 터치스크린과 멀티터치 기능을 탑재하고 있었고 출시 전부터 이미 많은 관심을 받으며 실제 출시했을 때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2008년에는 아이폰 3G가 출시되며 3G 통신을 지원하게 되었고 같은 해 앱스토어가 문을 열었어요. 이로써 사용자들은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다운받고 누구나 다양한 앱을 개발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아이폰 생태계 구축의 첫걸음을 떼는 순간이었습니다. 2009년에는 아이폰 3GS가 등장했었는데요. 이 모델은 전작보다 더 빠른 처리 속도와 개선된 카메라 기능을 갖추고 있었어요. S는 디자인은 그대로 성능만 향상된 모델을 의미하는 약자였고 애플은 기존 모델을 개선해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하는 전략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유지해오고 있죠. 2010년 아이폰4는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처음으로 도입했어요. 이 디스플레이는 뛰어난 화질 덕에 아이폰 유저들이 입을 모아 극찬했던 아이폰 시리즈 중에 하나죠. 아이폰4에는 전면 카메라가 추가되어서 영상통화와 자가 촬영이 가능해졌고 아이폰 하면 아이폰만의 특별하고 고유한 카메라 화질과 감성적인 색감이 이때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해요. 웬만한 디카보다 아이폰이 낫다는 말이 있었을 정도로 아이폰의 카메라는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아이폰4 영화제가 있었고 아이폰4만으로도 영화가 다수 제작되었다고 하네요. 그 시절 저의 ex였던 전남친이 이 모델을 사용했었는데요. 아이폰4를 극찬하고 아주 찬양했던 기억이 있네요. 여전히 한 손 안에 아이폰5는 기존의 3.5인치에서 조금 더 커진 4인치 화면을 탑재하며 조금 더 넓어진 디스플레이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16:9 비율로 영화나 비디오 감상에 최적화되었고 새로운 라이트닝 포트도 도입되었죠.
2012년에 아이폰 5S는 홈 버튼의 지문인식 기능을 도입하여 보안을 강화했는데요. 골드 컬러도 처음 출시되어 많은 인기를 끌었죠. 아이폰 5C는 기존 모델보다 부담없는 보급형 모델로 톡톡 튀는 컬러풀한 색상과 함께 사랑받았던 모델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애플은 CEO의 교체로 아이폰 6는 스티브 잡스 없이 팀 쿡 아래에서 나온 첫 아이폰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아이폰 6는 큰 의미를 갖는 게 7년간 고수하던 작은 화면의 크기를 대폭 키웠고 키운 화면을 더 키워서 두 개의 모델로 출시했어요. 아이폰 6와 6 플러스는 각각 4.7인치와 5.5인치 화면으로 대화면의 시대를 본격화했죠. 이전까지만 해도 작은 화면을 선호하지 않았던 많은 사람들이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사용했었는데요. 아이폰 6 시리즈부터는 선택의 폭이 확대되며 아이폰 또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폰 6S와 6S 플러스는 3D 터치 기능을 도입했어요. 로즈 골드 컬러를 새롭게 선보이며 트렌디한 디자인을 강조했죠. 아이폰 SE는 5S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되었습니다. 2016년에 출시된 아이폰 7과 7 플러스는 방수 방진 기능을 탑재하고 듀얼 카메라를 도입하여 사진 촬영 기능을 향상시켰고 제트 블랙이라는 컬러도 새롭게 선보였어요. 2017년 아이폰 8과 8 플러스는 무선 충전 기능을 제공하며 편리함을 더했고 A11 바이오 칩을 탑재해서 처리 속도와 성능까지 대폭 향상시켰고 아이폰 X는 홈 버튼이 없는 bezel-less 디자인으로 출시되었어요. 지문 인식 대신 Face ID를 도입하며 새로운 인증 방식을 선보이기도 했답니다. 항상 새로운 변화의 시작엔 아이폰이 있네요. 2018년에는 아이폰 XR, XS, XS 맥스가 다양한 크기와 가격대로 출시가 되는데요. 모든 모델의 Face ID가 적용되면서 홈 버튼은 완전히 사라졌죠. 저는 아이폰 유저로서 아이폰의 아이덴티티였던 홈 버튼이 없어진 건 개인적으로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보급형 아이폰 SE2 2세대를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하여 많은 사람들이 가격 부담 없이 아이폰을 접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했어요. 2019년에는 아이폰 11, 11 프로, 11 프로 맥스가 출시되었는데요. 11 프로 맥스에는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하고 밤모드를 도입해서 저조도에서도 뛰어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처음엔 트리플 카메라가 생긴 모양이 인덕션 같다고 인덕션 카메라라는 놀림을 받았었는데요. 마감이나 트리플 카메라가 가진 성능이 상당히 뛰어나서 많은 셀럽과 사람들이 구매하였고 11 프로 시리즈는 이름에 붙여진 프로 모델답게 사진과 영상, 카메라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 전문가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죠. 2020년에는 아이폰 12 시리즈와 아이폰 SE 3세대가 같이 출시되었어요. 아이폰 12 모델부터 LTE에서 5G로 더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이폰 12, 12 미니, 12 프로, 12 프로 맥스는 무선으로 충전하는 맥세이프 기능과 더 향상된 카메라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21년에는 아이폰 13 시리즈의 출시와 카메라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 배터리 수명을 늘렸어요. 기존의 특정 기종에만 적용된 A15 바이오 칩을 모든 모델에 탑재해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아이폰 SE 3세대 재출시로 새로운 색상 옵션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도 했습니다. 2022년에는 아이폰 14 시리즈인 아이폰 14, 14 맥스, 14 프로, 14 프로 맥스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A16 바이오 칩을 탑재하고 더 좋아진 성능과 새로운 디자인이 도입되어서 더욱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 아이폰15pro 모델입니다. 1년 반째 사용하고 있는 프로 모델은 지금까지 쭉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LTE를 사용하다가 5G로 넘어간다는 게 조금 싫더라고요. 당시 사람들의 반응이 요금만 더 비싸고 LTE 속도와 별반 다를 게 없다는 평이 많아서 고민이 됐었는데 카메라 성능이나 속도 모든 면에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답니다. 2023년인 작년에는 아이폰15 시리즈가 출시되었죠. 아이폰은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성능이나 기능이 향상되는 건 기본, 이번 모델에서 가장 큰 변화는 USB-C 포트를 도입한 것이 가장 큰 변화가 아닌가 싶네요. 다가오는 아이폰 16은 또 어떤 혁신과 변화를 가지고 출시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지금까지 아이폰 역사를 간단하게나마 되돌아보았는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옆커폰 성지의 오스틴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